할렐루야. 야, 우리 여성의 헌신 예배 참 좋습니다. 몇 년 만에 드려지는지 몰라요. 그래서 헌신 예배 또 담임 목사지만 강사로 세웠다고 꽃도 이렇게 달아주고 <laughs> 네. 꽃도 이렇게 달고 본교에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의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회도 보고 기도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순서들을 맡고 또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러는지 몰라요. 이 헌신 예배가 그냥 모양만 드려지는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헌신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 야외 예배 때 수고를 많이 해주셔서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수고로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예배를 잘 준비해놔도 수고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 예배가 참 온전히 드려지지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수고해 주셔서 온전한 예배로 드릴 수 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또 예배를 드린 우리가 행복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우리 후나바시 교회 여성회 여전도회를 보면 참 칭찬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말없이 수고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편하지 않고 교회를 또 예쁘게 꾸며주시고 강단을 꾸미고 꽃꽂이를 하고, 이 꽃꽂이를 하는데도 얼마나 정성을 들이셨는지 몰라요. 한번 잘했다가 이게 영감이 안 오니까 그냥 다 흩어갖고 또 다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기도하셨으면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잘 해놓은 작품을 그거 흩어두고 또 새롭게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사실은 여성의 말씀을 준비를 하는데 일주일 내내, 일주일이 아니에요. 한 몇 주 동안 계속 어떤 말씀을 하지, 그리고 나름대로 원고를 다 작성을 했어요. 근데 원고를 작성을 해놓고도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은혜가 안 돼갖고 결국은 며칠 전에 다 뒤엎어가지고 이거 권사님 엎은 것처럼 나도 설교를 <laughs> 엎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다시 찾고 본문을 다시 찾고 다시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준비를 했더니 그러니까 마음에 좀 이 기쁨이 좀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드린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놨어도 거기에 은혜가 없을 수도 있어요. 마음의 감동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으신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으면 아무리 그게 서투르고 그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원래 집안 살림이라고 하는 게 표가 안 나는 일이 집안 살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표 안 난다고 안 해버리면 엄청난 사고가 <laughs> 터져요. 막 여기저기 난리가 나요. 근데 손을 대면 표도 안 나. 그게 집안일이잖아요. 살림살이고 그렇잖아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살림을 하는 것도 표가 잘 안 나요. 뭘 해놔도 열심히 정성스럽게 해놔도 사실 그게 표가 안 나요. 에이, 표도 안 나는 거 뭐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 여기에서 빵꾸가 나고 막 뭐 찾는 사람이 많고 막 잔뜩 쌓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표가 안 나는 일이라도 열심히, 표고도 안 나는 일인 것 같지만 그 표가 안 나는 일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일이고, 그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는 또 아름답게 정리정돈되어지고 또 아름다운 교회로 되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후나바시 교회 여성회가 그런 표 안 나는 일에도 진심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아도 저는 다 지켜보고 있답니다. 지켜보고, 아, 누가 저걸 하셨구나, 저걸 누가 손을 대셨구나, 저는 다 지켜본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또 표가 안 나는 일이라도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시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 오늘 오전 말씀에도 했지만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 주일 하루 종일 주제는 사랑일 거예요. 아마 <laughs> 오전 예배도 그렇고 지금도 그래, 사랑이에요. 왜냐하면 인류의 시작도 구원도 섬김도 마지막도 그 모든 것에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출발하고 과정도 있었고 마지막도 있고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정의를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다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잖아요. 우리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끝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사실은 도망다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일로 와 그러면 이쪽으로 와라 그러면 저쪽으로 하고, 저리로 가라 그러면 또 이쪽으로 오고, 청개구리처럼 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청개구리 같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쫓아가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찾으시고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온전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랑을 쏟아 부으셨느냐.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는 것까지도 괜찮아. 내가 너 버렸어. 누구를 얻기 위해서? 우리를 얻기 위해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아주 고통스럽게 외쳤던 외침의 말씀이 기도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 그 버림받음은 누구를 위한 버림받음이냐면 우리를 얻기 위한 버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는 사랑받은 존재들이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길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헌신 예배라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헌신하는 것이 좋은가라고 하는 부분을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보면, 첫 번째는 받은 은사들을 섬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받은 은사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달란트라고 그러죠. 재능이라고 그러죠. 은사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 달란트는 뭐가 달란트냐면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달란트입니다. 내가 제일 잘하는 거. 그게 달란트예요. 뭐 나한테 무슨 달란트가 있지? 뭐 이것저것 찾으려고 막 애 안 써도 돼요. 내가 뭘 제일 잘하지? 그걸 찾으면 그게 나의 달란트인 거예요. 노래를 잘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노래하는 달란트를 주신 거예요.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요리하는 달란트를 주신 거예요. 재능을 주신 거예요. 청소를 잘한다 그러면 청소하는 재능을 주신 거예요. 일의 기획을 잘한다 그러면 기획하는 재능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 가지 다양한 달란트를, 재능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그 다양한 재능으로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은사대로 섬기는 거예요. 다양성이라고 하는 거죠. 피차 사람들마다 다양한 재능이 있다고 하는 것은 다양성이 있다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공동체에서 아름다운 섬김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성을 인정해 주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인정해줘. 근데 어떤 데 가면은 다양성에 대한 인정을 하지 않아. 통일시켜요, 뭐든지. 다 통일시키고 그 통일의 방식이 모두가 합의한 통일이면 괜찮은데 내 방식대로 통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방식대로 통일, 오래 있은 사람 방식대로 통일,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다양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지 못해요. 그러면 그 안에서 막 온갖 불협화음이 막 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음식의 특징은 뭔가요? 한국 음식의 특징이 뭔 것 같아요? 그것은 예? 매운맛? <laughs> 한국 음식의 특징은요, 손맛이에요. 손맛. 손맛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만드는 사람마다 맛이 다 다르다는 게, 그게 한국 음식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한동안 한국 음식은 세계화가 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다른데 매뉴얼이 없이 누가 어느 집에서는 그 방식대로, 어떤 방식은 또 집에서는 저 방식대로, 김치 하나를 만들었더라도 지방마다 방식이 다 달라요. 어떤 지방에는 김치를 만들 때 과일을 이렇게 갈아서 넣는 그런 방식도 있고, 어떤 지방에는 해물을, 생선을 넣는 그런 김치도 있고, 어떤 지방에서는 김치를 담백하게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아주 시뻘겋게 막 맵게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요. 지방마다 다르고 그것을 하는 사람마다 맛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한국 음식 한동안은 세계화가 되지 못했어요. 맛이 너무 제각기니까. 근데 지금은 한국 음식이 세계화가 됐어요. 어디 가도 김치 안 파는 가게가 없어요. 그렇죠? 슈퍼 뭐 가도 김치 안 파는 슈퍼가 어디 있어요? 다 있잖아요. 한국 음식이 세계적인 음식이 됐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다양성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손맛을 서로들 인정해 줬기 때문에 그래요. 야, 저 사람이 만든 건 저게 맛있는 거야. 저 방식이 맛있는 거야. 그래서 다양한 한국 음식이 나오고, 그리고 그걸 추천을 해준 거야. 추천을 해주고, 저 집이 맛있어, 저 집이 맛있어. 그 추천을 해주고 서로 세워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선전도 해주고, 드라마에서 선전도 하고 뭐에서 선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 음식이 세계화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지금 전 세계 어디 가도 한국 음식 안 파는 데가 없어요. 전 세계. 심지어 제가 한 십수년 전에 저기 이스라엘의 성지순례 갔다가 요르단에 갔는데 요르단에서도 한국 음식 육개장 팔고요. <laughs> 그래요. 요르단에서도 육개장 팔어. 와, 참 맛은 희한한 맛이지만 <laughs> 아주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음식이 됐어요. 왜냐하면 인정이에요. 다양한 맛을 인정해 줄 때 그게 세계화가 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다양한 성품을 가지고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그 다양성을 인정해 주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공동체에서 새로운 사람이 왔다 그러면 아, 그 사람이 뭘 잘하는가를 봐서 그걸 자꾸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뭘 잘하는가를 칭찬을 해주면 그럼 그 사람도 내가 교회 처음 왔는데 나를 칭찬을 해주네? 나를 인정을 해주네? 나를 알아주네? 그러면 그 공동체에, 그 교회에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근데 뭘 했는데 평가를 하고 판단을 하고 그렇게 해주면 그러면 아이고 정 떨어져. 그러고는 안 온다니까? 여러분, 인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양성에 대한 인정. 은사대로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대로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재능대로 섬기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받은 바 은사대로 섬기라고 하는 말은 그 속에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전문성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은사가 없어. 받은 재능이 없어. 근데도 그걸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은사가 없는데 재능이 없는데 그걸 열심히 하면 공동체에 피해가 돼, 사실은. 그런 때가 있어요. 아, 도전할 수 있도록 봐줘야지. 그거는 개인이 혼자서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와서 열심히 훈련한 걸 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거예요. 그게 전문가로서 전문가가 돼가는 그런 모습이지. 그럴 때 공동체가 아름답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의 재능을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슨 재능을 줬지 그걸 가지고 자꾸 발휘하도록, 또 옆에서 자꾸 칭찬을 해주도록 그렇게 하는 우리 여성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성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처럼 서로 봉사하라라고 하세요. 선한 청지기라고 하는 말은 이미 전문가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분야에서는 내가 전문가입니다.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그 공동체를 위해서 자기 은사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성경 오늘 본문에서 11절에 뭐라고 말하냐 하면 이게 중요해요. 뭐냐 하면 만일 누가 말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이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는 것 중에 공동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말하는 거예요. 모든 시험은 말에서 나와요.
말 한마디 때문에 시험 들고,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받고, 말 한마디 때문에 교회 떠나고, 말 한마디 때문에 그래. 말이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그 말을 한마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살릴 수도 있고 위로도 받고 힘도 얻고 이 용기도 얻고, 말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 말을 할 때 우리는 그 말을, 그 상대방의 잘못을 있으면 그 잘못을 지적하려고 하는 말은 가능한 안 하는 것이 좋아요. 맞는 말이잖아. 내 말이 언제 틀리는 거 봤어? 라고 하시지만 틀리지 않는 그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틀리지 않은 말을 잘하는 방법은 분위기를 보는 거예요. 무슨 분위기를 보냐 하면 그 사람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나 안 됐나, 그 상황을 봐서 그 말을 해주면 아, 고마워, 지적해줘서 고마워, 이게 되는데 그 상황이 안 됐는데 그 말을 확 해버리면 그거는 마음의 상처가 훅 되고 아픔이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누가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잠언에 보면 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잠언 15장 23절에 보면 사람은 그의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래요. 때에 맞는 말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때에 맞는 말. 말을 해도 내가 이 말이 이 때에 맞는가 저 사람에게 맞는가를 먼저 한번 생각해보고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15장 잠언 15장 1절에 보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게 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을 할 때 맞는 말을 어떻게 되냐면 유순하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유순하게 하는 말은 부드럽게 하라는 <laughs> 말이에요. 말을 이 맞는 말이라고 힘있게 해버리면 상대방이 왁 하고 그냥 분노를 격동하게 한다. 화가 벌컥 나게 하는 그런 이 상황이 되고 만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잠언 17장 9절에 보면 잠언에는 말에 대한 지혜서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해야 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어요. 잠언 12장 9절에 보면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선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말을 할 때 한 번 말하면 되는데 그걸 두 번, 세 번 또 말하면 처음에는 아, 내 잘못을 지적해 주는구나 선한 마음으로 들었는데 그 다음에 또 하는 거야. 그러면 지난번에 그 얘기 했는데 그거 또 듣고 난 다음에 무슨 의도지 이거는?
무슨 생각으로 이 말을 두 번, 세 번 나한테 하는 거지? 이게 이제 슬슬 의문에 의문을 품기 시작하면 이제 끝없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말하는 것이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잠언 17장 28절에 보면 아주 지혜로운 말에 대해서 지혜로운 말씀을 한 가지 해주세요. 무슨 말이냐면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라고 그래요. 이게 <laughs> 무슨 말일까요? 이거는 말을 조리 있게 할 수 있는 자신이 없으면 입을 닫으라는 <laughs> 얘기예요. 입을 닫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저 사람 참 입이 무겁다. 그렇게 평가를 해준다는 거예요. 입을 닫으면 사람 참 무겁네. 입이 참 무겁다. 뭘 얘기하면 저 사람한테 들어가면 딴 데 가지가 않아. 퍼지지가 않아. 그리고 입이 무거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입을 꼭 다물고 있는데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슬기롭고 지혜로운 모습으로 비춰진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하려고 할 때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세요. 사람을 살려내는 말씀이고 용기를 내게 하는 말씀이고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름다운 말을 해야 됩니다. 칭찬하는 말을 해야 됩니다. 잘한다고 말을 해야 돼요. 이쁘다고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한다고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하는 말에는 힘이 있어서 우리가 자꾸 말을 하다 보면 그대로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믿은 대로 된다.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한 대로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야, 내가 말 조심해야지. 그런 마음도 들고, 그죠? 어휴, 조심해야지. 말한 대로 된대. 조심해야지. 그러면 우리의 말이 얼마나 거룩한 말, 칭찬하는 말, 좋은 말, 이런 말들 우리가 많이 하겠어요. 그러면 내가 뱉은 그 말대로 되어진다. 하나님은 내가 하는 말에 책임을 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을 할 때 선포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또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는 선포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선포된 말씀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고 저도 설교를 준비하기 때문에 굉장히 말씀 준비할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하루 종일 그냥 성경책만 보고 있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하루 종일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돌아다닐 때만 있어요. 저는 돌아다니면서 기도하기를 좋아하거든요. 막 돌아다니면서 읽을 말씀을 계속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전달해야지 좋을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지 좋을까? 얼마나 고민을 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말한 대로 되어지고 내가 선포한 대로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하니까 내가 선포를 잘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해야지. 그 생각이 마음이 무거워져요, 굉장히. 그래서 그 무거운 마음으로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선포된 말씀에 책임을 주시고 여러분들은 그 선포된 말씀에 아멘 하면 아멘한 그 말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여러분의 생애 속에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말한 대로 믿은 대로 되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을 한마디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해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언어 생활을 스스로 잘 컨트롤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섬기는 모든 것은 내 힘으로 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어떻게 하라 그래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일. 내 힘으로 하면요 금방 지쳐요. 한계가 있어요. 중간에 포기하게 돼요. 불평이 나와요. 왜 맨날 나만 일하지? 생각해보면 나만 일하고 있는 것 같이 보여. 내 힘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그럴 때 어떤 일들을 할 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세요. 돕는 사람을 붙여주세요. 기쁨으로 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내가 하는 일이 잘 돼요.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내가 하는 일이 잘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우리는 정말 몇백 분의 일도 사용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재된 힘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 내재된 힘을 끄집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공급해 주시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힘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그 능력이 표출되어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일을 해놓고 깜짝 놀라요. 내가 이걸 했어? 깜짝 놀라요. 내가 이런 말을 다 했어? 깜짝 놀라요.
오, 내가 어떻게 이 일을 했지? 깜짝 놀라요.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적으로 엄청난 능력, 힘을 내게 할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어떤 것을 판단해야 될 때 아주 놀라운 판단을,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순간에 오늘 우리에게 그런 능력과 지혜를 주시기도 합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돼요. 필요한 물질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희한하게 물질이 막 생기게 해줘. 여기저기서 막 알지도 못한 사람이 물질을 갖다 주고, 저는 그런 경험 정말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막 물질도 어떨 때는 사람을 붙여주기도 하고, 내가 생각만 했는데 아, 이걸 어떻게 했지? 내가 이걸 할 수 없는데 이걸 누가 좀 도와줄 사람 없나? 그러고 있으면 누군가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딱 나타나. 그래서 목사님, 이거 내가 좀 해보면 안 될까요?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아이디어는 내가 내고 그 일을 내가 낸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기는 사람은 그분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사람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환경도 바꿔주시고 그렇게 해서 그 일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후나바시 교회 여성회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그 모든 일들을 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어떤 목적으로 그 일을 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내가 행하는 모든 그 일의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오늘 본문 11절은 또 뭐라고 그랬냐면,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무궁하도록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 우리는 은사로, 말로, 섬김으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행하는 그 일의 이유인 거예요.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람에게 좋은 말 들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죠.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후나바시 교회 여성회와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달란트 은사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후나바시 교회 여성회가 여전대회가 날로 잘되고 행복하고 복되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